안녕하세요. 박상진 기자입니다. 삼 일째 북한의 굉음이 중단됐습니다. 지난해 칠월경에 재개된 남북 확성기 방송으로 북한 접경지역 주민들은 심각한 소음 피해를 받았습니다. 주야로 울려 퍼지는 확성기 방송으로 어른 아이를 막론하고 수면 장애, 심리적 불안을 호소했으며 농민들은 생계 기반까지 흔들리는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방문객의 급감과 부동산 거래의 급격한 감소로 지역 경제가 심각한 타격을 받았습니다. 강화군 박용철 군수는 남북 확성기 방송 중지 노력 등 결실을 맺었으며 정부의 선제적 결정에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 뉴스탐사입니다.